아, 그러게. 누가 올렸어? 그렇게 그거 말 안 좋은 거라고 아빠가 쓰지 말라고 했잖아. 아, 더워. 종소리 땡. 어디가?
야!
뛰어봐.
점프, 점프!
네. 어떻게 뛰는 거야? 저렇게 뛰는 거야? 보여줘, 아빠 열심히 점프하는 거. 엄청 높이 뛰는 거 보여줘. 왜 안 뛰어?
아, 부셔져.
뛰어야지.
돈이 없어.
내가 너 때문에 현금을 들고 올까 말까 하다가 안 들고 왔는데 안 돼. 그 빠방이 그냥 아빠가 이따 마트 가서 사줄게. 알았지? 밥 먹자.
귀여워.
아빠 배고파. 유진아, 아빠 저기 곰돌이 있게? 잘 찾아? 아, 결제. 기다려, 아빠 이거 다 자르고.
이렇게 먹어, 우주. 맛있어?
그지, 이 라면이지.
그냥 라면 아니야?
집에서 끓이면 이런 맛이 안 나잖아.
<laughs> 안 돼, 아직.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알겠지? 어, 누워있어.
여기 자고 있는 거네.
자고 있는 거야?
여기 정구이 아니라고. 여기 정구이 아니야.
<laughs> 동굴이 아니야?
응.
그럼 뭐야?
여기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깨어나는 건데?
깨어나는 곳이야?
어.
그랬구나. 안 돼. 가만히 있어야 돼.
그래도 아빠 잘 찾았네?
모자 쓸 거야?
아니.
그래?
이거 엄청 이쁜 모자인데.
양모자야. 네.
일로 와봐. 이거 봐, 우주야. 아빠 염소됐어.
관심 없어.
아이, 좋다.
엄마 또 오늘 주 찾으세요.
뭐 사달라고?
노래오늘죠.
뽀로로?
응. 뽀로로는 찾으세요.
아, 아파.
뽀로로는 찾으세요. 아빠 뽀로로는 찾으세요. 다 좋아.
다 좋아?
맞다, 다 좋아. 다 좋은 색이.
낚시 카페 우주 좋아하니까. 그지? 차 오는데. 그거 누구야?
우주야, 앞에 차 와. 아빠 손 잡아.
너무 너무 따지. 나 뽀로로는 찾아.
날씨 좋네. 뭐 사달래?
응? 뽀로로 음료수?
나 더워.
<laughs>
나 더워.
아빠는 여기 잡아.
엄마는 스타벅스 자바칩 사줘. 엄마 더워.
나 더워.
내 말 들었니?
응.
사줄 거야?
응.